찍는 거야?
다 그렸다, 나.
야야야야, 누나 거 찍잖아.
음.
아, 은원이 거도 한번 찍고. 오호.
택배차인데? 응, 내 건 택배차인데?
무슨 차라고?
택배차.
택배차?
응. 어, 멋지지, 이름. 아빠 이름 멋지지.
멋지네.
근, 어, 근데 얘는, 어, 태, 어, 큰, 음, 다른 택배보다 내가 더 크다?
택배차? 음,
내가 더 커, 제일 커, 내가. 티라노사우루스보다 더 커.
크리스마스 추리야? 현재?
응?
뭔데?
그냥 나무.
나무.
나무. 응이는 응이, 응이.
아기?
어?
아기 그리게?
아니? 왜 팽이가 안 되지? 팽이가 왜 안 돼? 팽이가 왜 안 되냐고.
팽이를 가져와서 그래요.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야. 목구멍이 안 되냐고. 여기, 이렇게 있는데, 여기, 여기가 사이가 좀 어려워. 여기 어떻게 빠져나가?
뭐 아기의 목구멍?
어, 아기의 목구멍을 쭉,
<laughs> 갑자기 목구멍이 왜 나와?
여기 막혀있어. 어떻게 가, 우리가? 지금 여기 있는데, 이렇게, 여기가 막혀있어. 다시 그려볼게. 아기 목구멍을. 아기 목구멍은. 아기 목구멍은 이렇게 있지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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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아기 목구멍이야, 이렇게. 아기 목구멍. 아, 음, 음, 음. 여기서부터야. <laughs> 슬슬 지나가 볼까? 구멍이 어디 있지? 아, 구멍이 왜 없어? 구멍이 있을 거야. 어, 왜 구멍이 없지? 아기 목구멍을 그렸는데? 진짠데? 진짜 아기 목구멍인데? 아빠 이거 봐봐. 아기 목구멍이 술이 다 들리거든요. 어, 아기 목구멍.
갑자기 목구멍을 왜 그리는 거야?
어? 재밌으니까.
응?
<laughs> 은지 누나, 그것도 몰라?
응?
이렇게 사이가
그거는 모르는 다.
우 이렇게 했어. 우 있어.
연필을 깎아야 되는데 깎기가 귀찮아.
음, 아빠. 아, 아기 목구멍이 아직도 못 걸렸어.
갑자기 얘는 또 어디 갖고 와?
아, 종이 다시 갖고 왔다. 아기 목구멍을 이번엔 더 크게 만들 거야.
뭔가 응?
응?
목, 목, 목구멍?
아기 목구멍을 더 크게 만들 거야고.
또 그 목구멍 소리. 음, 하나만 더 그려줄까?
로카이어 아이트.
응?
아무것도 아니야?
루카리오?
아니, 로카이어 아이트.
루카리오라고 갑자기.
은지 끝이야?
어?
나.
아니, 뭘 더 그리고 싶.
로카이어 파파. 사동강시. 마동비.
음, 어, 어, 뭔 색깔 모르겠다.
너?
아, 이걸로 해볼까?
검정색이다.
나 이거 그린데.